있어 팔은 응. 의는구마튀김 <목소리도> 와우. <laughs> 아 <laughs> <laughs> E 어 너무 맛있겠는데 ni te ya ni te and 생기는데 싫어 아무것뿌려어 돼야 될 거야 미에가 응. 근데 안응덥뿌려야 되지? 하루 누구 만날 시간도 없는 거야? へえ。 아, 똑같아 보이냐 음료가 그래 <laughs> <laughs> 좋다 이게 <laughs> 르타 맛이 이이이토핑 住